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주식 채널입니다. 해당 영상은 십이월 십삼일 잘 사부작거리고 있는 종목에 대한 브리핑입니다. 먼저 오늘 야, 야놀자 관련주들이 아주 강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대장주는 역시 그래디언트, 그리고 아주아이비나 뭐 하나 이런 종목이 아주 잘 사부작거리고 있습니다. 어, 사부작거리는 이유는 지금 야놀자가 나스닥 상장이 임박했다. 아, 요 증시 입, 임, 이 입성이 임박해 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야놀자가 삼 분기 실적이 상당히 이제 좋은 실적이 나왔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, 어, 요 종목, 어, 몇 종목이 안 됩니다. 요 그래디언트부터 한화생명까지. 그래서 이 그래디언트는 이십이 년 물적 분할을 하면서 그래디언트로 상호를 변경을 했고, 도서 티켓 여행을 담당하는 인터파크 지분을 칠십 퍼센트를 야놀자에게 매각을 하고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주아이비는 야놀자에 이백억을 투자했고 시총은 이천억대, 하나 투자는, 어, 야놀자에 약 삼백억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아이마켓은 요 그래디언트죠. 얘 계열사입니다. 그리고 에스비아이는 야놀자에 백육십억을 투자를 했고, 얘보다는 좀 작죠. 하나가 조금 높고 시총이 좀 얘가 좀 큽니다. 얘는 좀 아주, 아주아이비가 좀 가볍고, 케이티는 구조 정도의 시총을 가지고 있고, 야놀자의 스마트 호텔 사업 파트너십 강화 차원으로 약 이백억을 투자를 했고, 한화생명도 마찬가지 삼백억 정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시총이 이제 얘 같은 경우 이조, 구조, 어, 얘 두 개 정도가 좀, 어, 무겁다 보니까 약간 좀 상승률로는 좀 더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차트와 실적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그래디언트 오늘 강하게 사부작거리고 있습니다. 어, 실적은 뭐 이렇게 이 분기만 좋았습니다. 어, 삼 분기에는 개털, 그리고 자, 다시 이제 좀 약간, 어, 이 수익을 좀 반납한 이런 좀 흐름을 좀 보였었습니다. 두 번째 아주아이비 오늘 강하게 사부작됐지만 좀 꼬리를 좀 달았고, 약 백육십육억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. 영업이익 약 삼 퍼센트. 하나투자, 아, 얘도 뭐, 어, 뭐 토큰 또 암호화폐 뭐 잘 사부작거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 어, 실적은 뭐 그닥 이렇게 삼 분기에 좀 안 좋았습니다. 아이마켓 최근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. 얘는 이제 분기 배당주, 연말에 또 배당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, 대략 한 현 주가 대비해서 약 칠 퍼센트 정도 나오는 이 고배당주죠.
팔천억대 정도 매출이 좀 꾸준히 찍히고 있고, 이 영업이익률로는 좀 아쉽죠. 이게 일 퍼센트 정도대. 어, 그리고 주당이익도 어느 정도 좀 나오고는 있습니다. 부채는 이백 퍼센트대. 에스비아이 좀 감소를 했네요. 주당이익은. 매출도 조금, 어, 감소를 했고 삼 분기에는 조금 안 좋았습니다. 케이티, 어, 최근에 아주 잘 사부작되고 있습니다. 어, 얘는 이제 고배당주죠. 이천이십이 년에 천구백육십 원, 이십일 년 천구백십 원, 이십 년도 천삼백오십 원. 어, 그래서 요 뭐 올해는 조금 더 이천 원대까지도 좀 바라볼 수 있는 케이티입니다. 실적을 보겠습니다. 어, 육조 육천억 원, 뭐 꾸준히 매출 좀 늘고 있죠. 영업이익, 영업이익률은 약 칠에서 팔 퍼센트대. 요때 조금 삼 분기가 좀 안 좋았습니다. 부채는 백삼십사. 주당이익도 뭐 천 원대 꾸준히 찍히는 종목이죠. 천구백육십 원을 배당을 했습니다. 마지막 한화생명, 어, 얘는 그닥 이렇게 좀 바닥에서 반응을 좀 못하고 있습니다. 실적이 뭐 나날이 좀 매출이 좀 줄는 모습은 좀 좋지 않습니다. 영업이익률 마찬가지 좀 감소하고 있고, 어, 주당 이익도 사백 원, 이백 원, 삼십이 원 뭐 계속 팍팍 좀 줄는 모습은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. 아, 오늘은 이렇게 요 야놀자 관련된 종목 간단하게 아주 심플하게 살펴봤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